이감 모의고사 제1차 언어와 매체 언어 5문제 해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많은 학생들이 지금 이 첫 번째 문제, 그러니까 이 지문 형태의 문법 두 문제를 풀 때 지문을 읽어야 되느냐, 안 읽고 그냥 풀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갈등하지 말고 지문을 읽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우리가 그동안 문법을 굉장히 열심히 외웠으니까 지문을 읽을 때 기본적인 내용들이 빠르게 머릿속에 들어올 수 있으므로 스캔한다는 생각으로 지문을 읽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내용이나 특이한 내용들을 체크하면서 넘어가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단락에다가 번호를 한번 매겨보면 총 3개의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고, 자, 첫 번째 단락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접사는 어근과 결합하여 새로운 단어인 파생어를 만드는데 접사가 어근과 결합할 때에는 제약이 적용된다. 자, 그러니까 제약에 관한 얘기를 하겠다는 거. 우리는 접사에 관한 거 다 알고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제약이 무엇인가를 빨리 떠올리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때 어근의 음절 개수, 음운 등 어근의 음운론적 조건에 따라, 자, 그럼 음운론적 조건에 해당하는 게 뭐뭐 있다? 어근의 음절 개수, 음운 따위가 있는 거죠. 그런 음운론적 조건에 따라 결합이 제한될 수 있다. 가령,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독서 그리고 문법 전부 다 뭐가 중요하다? 예시가 중요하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가령 대다는 이음절 이상의 어근과 결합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사례가 나왔고, 또한 어휘의 종류, 품사 등 어근의 형태론적 특징에 따라, 자, 형태론적 특징에 따라 결합이 제한되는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하는 게 뭐냐면 지문을 읽을 때 대별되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음운론적 조건과 형태론적 특징. 그러니까 이러한 차이들이 무엇인가를 잘 생각하면서 지문을 빠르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또 역시 한편 단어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이미 존재하는 다른 단어로 인해, 자, 한편도 역시 새로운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와 얘네가, 그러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과 대등한 관계라는 인식을 하면서 지문을 읽어야 하죠. 자, 단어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이미 존재하는 다른 단어로 인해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지지 않기도 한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역시 이렇게 checking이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고, 역시 마찬가지, 음운론적 특징과 더불어서 단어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이미 존재하는 다른 단어로 인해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지지 않기도 한다라는 것이 세 번째 특징으로 접사의 제약 세 번째라고 인식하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가령 어근 길에는 접사 이와 기가 모두 결합할 수 있지만 길이라는 단어가 있으므로, 자, 길이라는 단어가 있으므로 길기라는 단어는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특징 넘어갈까요? 접사는 단어를 형성하면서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 자, 역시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우리가 아는 거 다 나옵니다. 접사는 어근의 특정한 뜻을 더하는 기능을 할 수 있다. 자, 어근의 특정한 뜻을 더하는 기능을 하는 거 우리가 무슨 접사라고 했더라? 한정적 접사라고 했고요. 자, 한정적 접사라고 했고, 자, 파생어 늦가을은 어근 가을에 늦은 해 뜻을 더하는 접사인 늦이 결합하면서 늦은 가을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된 것이다. 다음으로 어떤 접사는 어근의 품사를 바꾸는 기능을 하기도 한다. 자, 어근의 품사를 바꾸는 기능을 하기도 한다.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지배적 접사라고 한다. 그러니까 암기를 했다라는 것은, 외웠다라는 것은 이럴 때 적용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지배적 접사가 있어요. 그럼 행위를 하는 도구의 뜻을 더하는 접사 개는 동사 어근인 낫과 결합하여 날개라는, 날과 결합하여 날개라는 명사 단어를 형성하여 어근의 품사를 바꾸는 기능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어근의 품사를 바꾸는 기능을 하는 접사는 어근 뒤에 붙는 접미사인 경우가 대부분이더라. 그럼 이렇게 화살표 한번 쳐보시고, 자, 또한 문장 구조를 바꾸는 기능을 하는 접사도 있는데, 자, 확인할까요? 문장 구조를 바꾸는 기능을 하는 접사도 있는데 피동접미사와 사동접미사를 들 수 있다. 자, 우리 역시 피동접미사, 사동접미사 모두 다 외웠습니다. 자, 경찰이 범인을 잡다에 서술어로 쓰인 능동사 잡다에 접미사 히가 결합한 피동사 잡히다가 문장의 서술어로 쓰일 경우 범인이 경찰에게 잡히다와 같이 문장 구조가 달라진다. 능동문의 주어 목적어는 피동문에서는 부사어와 주어로 각각 나타나고 주동문의 주어는 사동문에서는 목적어나 부사어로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이다. 자, 우리 요거 하나 확인하고 넘어가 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 당구장 표시하시고요. 요 당구장 표시한 거 이쪽으로 끌어와 봅시다. 자, 끌어와서 자, 능동문 확인해 볼까요? 자, 능동문. 자, 능동문 하나 확인해 봅니다. 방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경찰이 범인을 잡다.
자, 경찰이 범인을 잡다는 어떻게 바뀐다고요? 범인이 경찰에게 잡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능동문에서 뭘로 바뀌었습니까? 피동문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이고, 경찰에 잡히다. 그러면 경찰이는 경찰에게가 된 거고 범인을은 범인으로 되었으니까 자, 지금 여기 뭐가 들어가 있다? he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he가 들어가서 요 he로 인해서 요 he라는 피동 접사로 인해서 문장의 구조가 바뀌었다는 거 확인해 주면 되고요. 그러니까 능동문에서 뭘로 바뀌었습니까? 피동문으로 바뀐 거죠. 여기가 피동문에 해당하고요. 자, 그 다음에 주동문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주동문을 만들어 보면 주동문 철수가 밥을 먹다. 자, 철수가 밥을 먹다라는 주동문이 있습니다. 주동문이라는 건 뭐예요? 주어가 직접 행위를 하는 걸 우리가 주동문이라고 하는데, 자, 이 주동문을 뭘로 바꿔본다? 사동문으로 바꿔봅니다. 그럼 사동문으로 바꿀 때는 중요한 게 뭐죠? 새로운 주어가 생긴다는 거예요. 새로운 주어가 나타나서 자, 누나가 철수에게 밥을 먹이다가 된다는 거죠. 누나가 철수에게 밥을 먹이다. 그러니까 자, 어떻게 문장 성분이 바뀌는 거 확인해 봅시다. 없던 새로운 주어가 나타났고요. 철수가는 철수에게라는 부사어가 되었습니다. 자, 철수에게라는 부사어가 되었고요. 나머지 밥을은 그냥 그대로 밥을. 그리고 나서 우리 여기 피동접사 뭐가 쓰였습니까? 아, 사동접사 이가 쓰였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이제 두 개의 문장을 비교한 다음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봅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이게 능동문의 주어 목적어는, 자, 능동문의 주어와 목적어. 자, 능동문의 주어와 목적어 색깔.
노랑으로 해봅시다. 자, 능동문의 주어와 목적어는 뭘로 바뀌었나요? 주어는 부사어로 바뀌었고, 자, 목적어는 주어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능동문의 주어 목적어는 피동문에서는 부사어와 주어로 각각 나타나고, 주동문의 주어는 사동문에서는, 자, 주동문의 주어, 이게 되겠죠? 주동문의 주어는 사동문에서는 목적어나 부사어로, 자, 요 문장에서는 부사어로 나타난 거죠. 자, 요게 이제 일반적이다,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으로 내려가 봅시다. 그럼 35번. 자, 윗글을 바탕으로 추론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접사 거리다가 일반적으로 일음절 어근과는 결합하지 않는 것은 어근의 음운론적 조건에 따라, 자, 어근의 음운론적 조건 나와 있고요. 결합 제약이 발생한 경우로 볼 수 있다. 어디 나와 있습니까? 바로 여기에 나와 있네요. 어근의 음절 개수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다 1-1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또 사동문, 규율을 철저하게 세우다에 대응하는 주동문을 상정할 때 규율이 주동문에서는 다른 문장 성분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럼 아까 우리가 사동문 보면 규율을 철저하게 세우다. 자, 규율을 철저하게 세우다. 역시 여기 목적어. 주동문을 상정할 때 규율이 주동문에서는 다른 문장 성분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끔이라고 했는데, 자, 문장을 한번 써볼까요? 규율을 철저하게 세우다에 대응하는 주동문. 자, 주동문을 만들어 봅시다. 누가. 자, 누가 주어를 만들어야겠지요. 그러면 누군가가 새로운 주어가 나타나야 하므로, 자, 누가를 먼저 활용을 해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자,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규율을 철저하게 세우다는 규율이 철저하게 서다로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규율을 철저하게 세우다는 규율이 철저하게 서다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동문에서 주동문의 주어는 사동문에서는 목적어나 부사어로 나타났다고 했으니 지금 여기 자, 주동문의 주어가 사동문에서의 목적어, 자, 사동문에서의 목적어가 그러니까 주동문에서는 뭐가 된 거죠? 주어가 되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요 문장에서는 주동문의 주어가 사동문에서는 부사어가 된 거고, 여기에서는 사동문의 목적어가 주동문에서는 뭘로 된 거? 주어로 된 거구나. 이렇게 확인해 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 자, 접사적이 한자어 어근과는 결합하지만 고유어 어근과는 결합하지 않는 것은 어근의 형태로, 자, 결합하지 않는 것은 어근의 형태론적 특징이다. 자, 이 형태론적 특징에 관한 얘기 또 나와 있지요. 어디 있습니까? 아까 우리 첫 번째 단락 바로 여기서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어휘의 종류, 품사 등 어근의 형태론적 특징이라고 했으니까 한자어라는 어휘의 종류를 이야기하고 있으므로 우리는 여기다가 1-3 해주면 되겠네요. 1-3으로 가주면 됩니다. 자, 또 4번 갑시다. 자, 그는 무거운 가방을 들었다에 대응하는 피동문과 사동문을 상정할 때 그는이 피동문과 사동문에서 서로 다른 문장 성분으로 나타난다. 자, 체크해 봅시다. 그는 무거운 가방을 들었다에 대응하는 피동문과 사동문을 상정할 때에 그는이 피동문과 사동문에 서로 다른 문장 성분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군이라고 했어요. 해봅시다. 그는 무거운 가방을 들었다. 자, 그러면 얘를 피동문으로 먼저 바꿔봅시다. 자, 피동문으로 바꾸면 무거운 가방이, 자, 무거운 가방이 그에게 들렸다가 되겠죠. 자, 피동문으로 바꾸면 무거운 가방이 그에게 들렸다가 되는 거고, 자, 얘를 사동문으로 바꿔봅시다. 자, 얘를 사동문으로 바꾸면, 자, 없던 주어, 아까 우리 여기서 얘기했죠? 없던 주어가 생겨난다고 했습니다. 그럼 없던 주어 하나를 만들어 보면 사람들이 그에게 무거운 가방을 들렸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피동문, 얘는 사동문. 그런데 여기 피동문에서 그는이 피동문에서는 그에게가 되었고 사동문에서도 그에게가 되었네요. 그러니까 여기 피동문과 사동문에서 서로 다른 문장 성분으로 나타난다고 했는데 동일한 문장 성분으로 나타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답은 4번. 자, 접사개가 동사 빚다의 어근과 결합해 빗을 때 쓰는 도구라는 뜻의 빗개라는 단어를 만들지 않는 것은, 동일한 의미를 가지는 명사 빛이 존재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군. 자, 동일한 의미를 가진 명사 빛이 존재한다. 요 얘기 그대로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바로 여기 나와 있네요. 단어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이미 존재하는 다른 단어로 인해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지지 않기도 한다라는 거. 저는 여기다가 1-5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1번 문제 해결했습니다. 35번 문제 답은 4번이고요. 자, 36번. 기역과 니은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단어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순서대로 하나하나 해봅시다. 자, 역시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정성껏 볼까요? 얘는 정성, 뭐지요? 명사 더하기 것. 얘는 뭐죠? 접사. 그런데 두 개가 합쳐서 뭐가 되었습니까? 부사. 자, 또 춤꾼. 자, 춤꾼은 춤. 얘는 추다. 동사죠. 동사에 플러스 미음이라는 뭐죠? 접사 쓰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가 되었고요? 명사가 되었고요. 자, 명사가 되었네. 그러니까 동사에 접사 미음이 합쳐져서 명사가 되었으니, 자, 기역과 니은이 뭡니까? 기역은 접사는 어근에 더 특정한 뜻을 더하는 기능을 하면서 동시에 어근의 품사를 바꾸는 기능을 한다. 기역과 니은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단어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거. 그러니까 벌써 정성과 춤꾼 나왔네요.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명사에서 부사로, 얘는 뭐죠? 동사에서 명사로 바뀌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짓눌리다 가볼까요? 그럼 짓눌리다는 지시 뭐에 해당하고 접두사에 해당하고요. 플러스 눌리다. 이렇게 된 거고요. 그럼 짓눌리다, 눌리다 동사, 짓눌리다 역시 동사가 됩니다. 품사의 변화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깊다랗다. 자, 요것 때문에 이제 많이들 헷갈릴 수 있는데요. 자, 깊다랗다는 깊다에 플러스 다랏, 다랏, 그리고 다랗다. 요게 합쳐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 다랏은 뭐를 만드는 거냐면 형용사를 만드는 형용사화 접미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형용사와 접미사다. 그런데 깊다도 뭐에 해당하지요? 형용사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형용사에 형용사와 접미사가 합쳐져서 얘는 뭐가 된 거지요? 형용사가 되었으니 품사의 변화 있다 없다? 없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그리고 이제 수줍음. 자, 수줍음을 가볼까요? 수줍음은 수줍다 라는 형용사에 플러스 음이라는 접사가 합쳐져서 수줍, 음이라는 뭐가 되었습니까? 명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기역과 니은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단어는 세 가지. 정성껏, 춤꾼, 수줍음까지겠네요.